사랑이라고. <laughs> 오? 절명? 근데 그래가지고 제가 딱 오늘 그 티켓이 왔어요. 그 미국행 티켓이 메일로 왔어. 오랜만에 너무 철권만 해서 오랜만에 던듀도 좀 해볼까 해가지고 켰습니다. 아, 그 뭐지? 2월 잠깐만요. 이거 보여줄까? 아, 저희 미국을 두 번 가는데 2월 달에 한 번 가고 3월 달에 한 번 가거든요. 3월 달은 이제 제가 그 아크레보 finalist 8명 초청해서 가는 거라 그때 이제 3월, 그게 이제 3월 대회고 2월 달에 또 그 미국 쪽 프로스티 파워스팅스라고 맨날 연초에 열리는 대회 있는데 그쪽에는 이제 따로 그 사설 격겜 팀한테 초청받아서 가요. 그래서 그쪽에서 후원해줘서 가는 거고, 3월 달은 그냥 그 아크 쪽에서 이제 컨펌이 난 거라 아크에서 보내준 거고 3월은. 근데 나 왜 이렇게 콤보 드랍을 많이 내냐? 어? 나 죽나 이거? 와, 아니 어떻게 하면 런처한테 지냐? 진짜 큰일 났네. 이 철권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니었구만. 어, 불러. 아니, 어? 블레이드 미국 대회 이후에 나온다. 1월 말에 나온다? 희망은, 내 희망사항은 1월 말에 나오는 건데. 아, 글쎄다. 아, 뭐하냐. M137. 야, 이거 분리 아니었냐? 언제 바뀌었대? 그만하세요. 어? 사요나라. 이런 거 맞으면 안 되거든. 아, 근데 블레이드 하고 싶다, 씨. 그러니까 개틀링 원래 분리였는데 이 잠수함 패치 아니야? 패치 노트에 없던 것 같은데. 잡고 험기백배, 험기백배 이득, 험기백배 이득. <laughs> 이거 꿀잼이네. 그렇지. 하고 바로 하단. 아, 좋아 좋아.
두 번, 딴, 딴. 하단? 아, 오케이. 잘 가고. 아, DN7이네? 이 사람도 성능충이어가지고, 어? 크루세이더 고른 거 봐. Thank you, thank you. 준비 운동. 그니까, 이 사람, 은근 막, 약간 역해충 코스프레 하는데, 성능충이 아닐까, 사실? 막, 샤를로테 막 바이켄 이런 거 하면서 역해충 코스프레 하는데, 그냥 성능충이에요, 성능충. Oh, shit. 아! 뿜. 안돼. 개꿀. 갈게요, 그 콤보. 하나, 둘, 셋, 넷. 그렇지. <laughs> 아이, 미안해. 이득이요? 아이고. 이거 왜 맞았냐? 눈을 조심하십시오. 트래코 블리치. 트래코 블리치. 어떡해! 그만해, 이씨. 올중! <laughs> 재밌네. 내가 지금 뭐야, 이거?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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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다행이다. 콤보 안 됐어. 어어? 으악! 으악! 아, 저 똥구슬 계열받. 아니, 언제 끼어들어야 돼, 이거? 어어? 마치 초창기 크루세이더 시절로 돌아간 듯하구만. 그만하세요. 와, 피 안 닿는 거 봐, 진짜. 예수인가? 잘 가고! 예수여도 이건 죽거든. 그렇지. 아, 카운터 캐릭이에요? 제가 뭐 약간 아랫동네 캐릭들 상성은 몰라가지고. <laughs> 그런 걸 신경 쓸 만큼 한가하지 않다고. 중단. 아우렉! 아우렉! 아우렉!
원기 고개 기웃거리는 거 귀엽다고요? 원기가 이제 진 히로인이잖아. 원기 히로인이니까 귀엽기라도 해야지. 이 말 맨날 말 아! 맨날 만화 처먹고 말도 안 들어 처먹는 놈인데 귀엽기라도 해야지 어떡해. 아이 죽었다. 어? 어? 인류 역전의 사망? 어 왔다. 이길게. 어 만화 없어서 살았다 진짜. 하단? 하단? <laughs> 체력 버프 받아도 이건 죽는다. 와! 어? 아니. 어? 아. 아. 제발. 안 되죠. 치는 거 바로 봐버리잖아. 하나, 둘. 아, 저게 영식이에요? 왜 영식임 근데? 영거리에서, 제로거리에서 써서 영식인가? 하나, 둘, 셋. 어! 야, 왜 이래? 게이득? 감사요. 자폭 버튼. 어? 누구세요, 이분? 미오 센? 아, 미네야? 아, 오가 아니라 네인가 저게? 아, 미네 상인가? 근데 이 지금 드나가 굉장히 희귀 매물이라서 이런 사람들 좋아. 왜냐면 또 파이널에 드나 유저가 있거든요. 로스 소울. 검기백배, 검기백배. 그렇지. 조팩이 좋긴 하네요. <laughs> 아, 그래, 타이치. 근데 타이치 잘하나? 아니 뭐 그랑블루는 잘했겠지만은 던격이 잘하는지 좀 궁금하네. 아, 잘했어요? 근데 그거는 마태복음님 기준이라서 좀 허들이 낮아질 수밖에 없긴 해요. <laughs> 아니 뭐 스팀 적응 못한 배삼애한테도 지셨는데 이런 경우를 딱 생각을 해보면은 허들이 좀 낮아질 수밖에 없다. 뭐 저는 제가 직접 보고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승룡 방지 하단 까고 하단 까고. 그렇지. Oh shit, 방금 콤보 애들 지렸는데? 잘 가시고요. 빵. 아, 님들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 다 저 유튜브 구독 누르셨죠? 예, 감사합니다. 꼽주는 거는 아니고 누르라고 그냥 감사하다고 하고 싶어서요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콤보 신기하네. 저 그 바운드 콤보인가? 저거 신 콤보 같은데. 어머 어머, 굴렁 보고 있구나. <laughs> 두 번 누르지 말라고! 한 번만 누르라고, 한 번만. 두 번은 너무 과도한 과분한 사랑이라고. <laughs> 어? 오? 절명? 아, 개재밌네 진짜. <laughs> 아니, 상대 졸라 어이없었겠다. <laughs> 아, 근데 솔직히 이거는 검기가 사기라기보다는 승룡을 지른 사람 잘못이 아닌가. 아니 뭐 콤보 아픈 거 뻔히 알면서 승룡 지른 쪽이 잘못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들기도 하는 그런 부분이긴 하네요.